자, 시청자 여러분, 씨티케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8월 29일 1시 31분입니다. 뜬금없이 갈 텐데 라고 이제 말씀드리는데 진짜 개 뜬금없이 가는 애들이 플라스틱 애들이거든요. 진짜 뜬금없이 어떠한 예고도 없이 갑자기 정책적으로 뭔가 튀어나오면서 쏴주는 애가 플라스틱 애들인데 이제 슬슬 좀 긴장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긴장한다는 거는 타점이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했던 때가 이제 여기 8월 초거든요. 8월 4일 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8월 4일 영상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을 했거든요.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해가지고 사실 살짝 물렸었죠. 여기서 매수했는데 매수가 보여드린다 그러면 이제 5,670원, 이제 1%입니다. 이제 올랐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조금 이제 자리도 지금 마음에 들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점적인 부분으로 먼저 말씀드린다 그러면 얘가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보내드릴 건데 일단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영상 좋아요도 눌러달라 그런 제 마음을 담아서 제 성의를 문자로 타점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수익을 많이 낸다 그러면 좋아요 따봉 좀 많이 눌러주시고 스킵하지 말고 영상도 봐주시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일단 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탈플라스틱 관련된 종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재명 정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탈플라스틱 관련된 그게 플라스틱 제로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국정과제급으로, 아니 국책과제라고 해야 되나? 국가에서 하여튼 간에 그 플라스틱 관련돼 가지고 줄이고 줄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플라스틱 관련돼 가지고 이제 진짜 과학적으로 좀 많이 발전을 했다라고 해야 되나? 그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플라스틱 바다에 모여가지고 플라스틱 섬이 생겼다 뭐 그런 뉴스 보셨을 거예요. 이게 플라스틱이라는 게 미생물도 그렇고 다른 애들도 그렇고 생물들이 접한 지가 아직 100년이 안 됐기 때문에 미생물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플라스틱을 뭐 어떻게 하는 부분이 없는데, 최근부터 이제 여기서 새로운 생태계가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과학자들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플라스틱을 너무 이제 악마화시키지 않았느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laughs> 그래도 일단은 저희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 하면은 그거는 그거고 저희는 씨티케이의 그 플라스틱 관련된 내용을 재료로만 보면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슬슬 갈 때가 됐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얘가 이제 매수를 한 다음에 눌렸잖아요. 이제 거래대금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했다가 다시 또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기간 동안에 뭐가 있었죠? 마스가 관련돼서 미국의 관세 협상도 있었고요. 그리고 마스크 관련된 내용도 있었고요. 정상회의도 있었습니다. 정상회담. 그리고 오늘 새벽에 이재명 대통령이 귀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속보로 뭐 이것저것 얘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둘씩 노출이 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까지 밀렸던 AI 관련된 내용, 플라스틱 관련된 내용, 뭐 다른 내용 돼가지고 국정으로 밀렸던 부분들이 이제 슬슬 다시 노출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10월 달에 에이펙까지 조금 여유가 있거든요. 아마 그래서 다음 달 9월 달쯤에는 또 벌써 다음 주 월요일이면 9월입니다. 그때부터 바로 좀 바쁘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노란봉투법에다가 뭐 주식 양도세, 거기다가 상법 개정, 뭐 이거 세 가지 때문에 사실 지금 시장에 돈이 이렇게 막 돌지는 않고 있는데, 한번 얘가 쏠 때 여러분들 그냥 바로, 저 같은 경우에도 분할 매도를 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그러면 최대한 끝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됩니다. 그 부분을 제가 타점으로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뉴스를 하나 보여드린다 그러면 이게 이제 사설 쪽이라고 해야 되나? 국회 토론회 개최를 해가지고 전문가들끼리 모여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탈플라스틱을 이제 국정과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 그랬을 때 제지산업을 키워야 된다. 그러니까 플라스틱 빨대 대신에 종이 빨대 했던 거 기억나시죠? 아, 그 종이 빨대 진짜 별로던데. 하여튼 <laughs> 어쨌든 다시 부활을 하고 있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지만 재료적인 부분으로 그냥 플라스틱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돼요. 예, 지금 여기서 얘를 제가 매수를 했던 이유는 뭐였냐면, 솔직히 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이제 1,000억밖에 안 되는 애고, 그나마 이제 국책 관련된 내용으로 지금 정부 정책이잖아요. 그거랑 연결된 부분은 정부에서 밀어줄 거라는 부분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확신만 가지고는 부족했는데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는 거죠. 얘가 이제 1,800억짜리입니다. 이게 1,800억짜리 거래대금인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얘가 1,000억이라고. 이때가 됐어도 아마 1,200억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을 상회하는 그런 거래대금이 나왔었기 때문에 차트를 만들고 돌렸을 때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의 반 정도, 최소한 900억 정도의 거래대금은 나와야 됩니다. 900억 정도 거래대금이 나온다 그러면은 거래봉이 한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슈팅이 10% 20% 이상은 충분히 나오겠죠. 근데 만약 거기에 뉴스까지 붙였다 그러면 이제 연속적으로 슈팅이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고, 타점 관련돼 가지고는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면서, 이게 타점이 중요한 게 뭐냐면 STX 엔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저께 영상을 또 찍었어요. 다 끝난 거 아니고 전략 매도 안 했다고. 이렇게만 보시면 누가 봐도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전고점이니까. 근데 이제 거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매도를 어디서 했을까요? <laughs> 여기서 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타점적인 부분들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 종목들도 이제 수익률이 많이 나오는 세력주다 보니까 구독자님들께서 90일 만에 1000명이나 이렇게 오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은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가 여기서 이평선 하나가 여기 위에서 걸리적거리고 있었죠. 여기 밑에 있었기 때문에 정배열이 아니라 역배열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부분에서 지금 오늘 이렇게 살짝 고개를 내밀면서 정배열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물대의 역할을 하는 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가격적으로 어떤 특정한 가격이 되는 부분들도 매물대로 역할을 하지만 이평선 같은 경우에도 밑에 있을 때는 지지의 역할을 해주고 위에 있으면은 저항의 역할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밑에 있으니까 이제 지지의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수급적인 부분으로 뭔가 들어오지 않았을까라고 했었을 때 외국인이 들어오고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종목별 투자자가 확정이 되는 거는 오후 3시 40분쯤에 확정이 되기 때문에 그때 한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들은 손절을 했습니다. 저는 타점을 안 보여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저희는 안 털렸다는 겁니다. 안 털렸어요. 예, 이게 마이너스 6% 7%까지 떨어졌었는데 하여튼간에 안 털렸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씨티케이의 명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거래원으로 봤을 때는 일단 그래도 단타 치는 애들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메릴린치, JP모건, 뭐 모건스탠리 뭐 그런 애들이 안 보이고 한투, NH투자, 신한투자 뭐 이런 애들이 지금 미래에셋까지 매수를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창구가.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유통비율이 50% 미만에다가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시원하게 올라가 줄 테니까 여러분들 기다리시고 될 것 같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아직도 안 보내신 분들 같이 매도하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네. 010-7666-8354 보내시면 됩니다. 나는 여기 8,000원에서 매도할 거야 라고 하실 텐데 8,000원까지 갈 수도 있고요. 7,500원에서 시세가 끝날 수도 있고요. 9,000원, 만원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는 몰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슈팅이 나올 때는 애지간하면 뉴스가 바뀌거나 재료가 나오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판단을 해가지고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고 저녁 7시 50분에 넥스트 트라이드에서 2만 원을 안 깨길래 2만 원에 매수를 했는데 바로 쏴줬잖아요. 하루 만에 23%. 예, 이런 식으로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같이 그지 같은 장에 수익이 날 때 뭐든지 다 챙길 수 있다 그러면, 타이밍이 맞는다 그러면 챙겨야 됩니다. 그 챙겨야 되는 타이밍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 원래는 영상 종목이랑 이제 급등주 하시는 분들이랑 수급 구독으로 나눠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누지 않고 그냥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 다 같이 수익 많이 내자 일단 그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그러니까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씨티케이 조만간 한번 가주자 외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